제주도에서 오기 힘들었죠?
네.
<laughs> 아,
오늘 6시 반에 버스를 타고
아,
공항 가서,
아침 6시 반부터 움직였구나.
예, 예.
이번에 온 작품들은 다 인물, 뭐 이런 그 작품들인데, 나 전에 잘 못 봤었어요.
네네.
그 바닷가 뭐 이런, 그 파도 이런 거 많이 봤었는데.
음, 네, 근래에 이제 그 인물 작업을 예, 조금 이제 신경 써서,
예. 아, 어. 아주 리얼하게 그냥 큰 작품인데도 그냥 시원시원하게 보이던데. 근데 거기 보니까 뭐 증인 이런 사람들도 있던데 무슨 의미가 있나 봐요. 거기에 그 인물 자체가.
네네. 그게 이제, 제주도에서 일하는 여성들, 이제, 그때 이제 그 인물들이 대부분 또, 어, 제주도의 이제 역사와 이제 관계도 있고, 그러니까 특히 이제 4.3과도 관련들도 있고, 그리고 또, 거기에 이제 요번에 이제 그 남성 인물도 한 분이 계시거든요.
예. 아, 관계가. 어, 예. 예, 남자 한 분 있더라고.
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4.3 직접 경험하시고 그 이제 아픈 이야기를 제 앞에서 이제 그 구술하는 그런 이제 포즈였어요.
어, 어, 구슬.
네네.
어,
그래서 이제 어떤 그런 기회가 또 돼가지고,
음, 어,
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쫓아다니면서 이제 취재를 해서 이제 그분들의 어떤 초상을 물론 이제 사진도 의미가 있겠지만 이제 초상도 또 그림으로 예, 그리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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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음,
그래서
음,
이제 그런 작업을 지금 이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.
음, 어.
제주도에서.
나무하고 제주의 쪼랑말을 상징적으로 작업하셨나 보네.
네네네. 네네. 너무 빨리 했나요? <laughs>
빨리 하면 그림값이 싸지는데. 이명복 작가가 제주에서 왔는데 여기 오늘 그림들이 대작들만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너무 성에 감사하면서 이 그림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인터뷰 잠깐 합니다.
네. 네네. 네.
이 작품에 관한 얘기 조금만 해주시죠.
네, 지금 이 전시에 예, 나는 대한민국의 화가다. 이 전시에 지금 보낸 작품들은 모두 인물화만 보냈습니다. 제가 주로 이제 제주 풍경도 작업을 하고 그리고 또 풍경하고 별도로 또 인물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번 전시에는 최근에 작업을 했던 인물화 중심으로 작품을 보냈습니다.
있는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.
네, 이 주인공분은 이제 그 성함은 오태순 씨라는 4.3 때 실제 17세였고, 그리고 4.3 그 시기에 고초를 겪으신 분입니다. 그래서 한 2년 전에 이분을 이제 같이 동료들하고 취재를 하면서 그래서 이분의 초상을 그리면은 그냥 이게 뭐 사진으로 남기는 것보다 이 그림으로 또 남기면 또 다른 의미가 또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서 작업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작품 제목은 증인 오태순이라는 작품입니다.
지금 생존해 계시고요.
네, 생존해 계십니다.
나이가 꽤 많겠네요.
네, 이분도 이제 80, 아니, 거의 이제 90 다 되셨죠?
그렇죠.
네, 80대 후반 되시니까.
예. 그럼 제주도의 우리 그 역사적인 분이시네. 4.3 사건에서.
그렇죠. 그러니까 뭐 이분뿐만 아니고 지금 그러니까 사실 4.3을 겪으신 어르신들이 이제 많이 돌아가셨고 또 그때 당시에 또 많은 분이 돌아가셨고 지금 생존해 계신 분들도 이제 너무 연로 이제 하시기 때문에 이제 거의 다 이제 90 가까이 되시거나 아니면은 90이 넘으셨거나 그래서 이분들의 어떤 그 인상을 남겨놓는 게 또 저희 나름대로 제주에 살면서 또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4.3 사건을 아주 짧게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나요?
뭐를요?
4.3 사건에 관한 거.
<laughs> 4.3이라는 게 국가 권력에 제주도가 엄청난 피해를 받은 사건이죠. 그러니까 제주도 당시 인구의 10%가 돌아가셨으니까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역사 속에서 그렇게 역사책이나 우리 교육을 통해서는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지만, 제가 이제 제주도 가서 그런 사건이 있었다는 걸 조금 더 확실히 이제 알게 되고, 그래서 또 제가 그림 그리는 어떤 그 내용의 주제나 아니면 또 제 생각하고 상당히 부합되는 부분이 있어서 특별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그게 몇 년도 일이에요? 48년도.
1948년도인데 그 실제 사건의 이제 기본이 되는 거는 47년도부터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의 그 아픈 역사와 다 연관이 돼 있거든요.
47년.
이게 이제 6.25 전쟁까지, 그게 이제 여순
여순 반란이라고 그런가?
반란하고도 관계가 있고, 또 이게 이제 한국 정치사에서 상당히 그 정치사뿐만 아니라 우리 그 민중사에 어쩌면 가장 아픈 부분일 수가 있겠다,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런 세상을 만들지 말자라는 어떤 이제 뭐 작가로서 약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, 네네, 예, 그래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런 메시지를 남기고 싶고, 예.